안녕하세요. 대치영성입니다. 고등학교 2학년 2020년 6월 모의고사 21번, 29번 두 개 같이 보겠습니다. 일단 주제부터 먼저 보시면 인간은 주어진 사회적 맥락, 상황 이런 거에 따라서 우리의 행동을 조정하면서 살아간다. 뭐 이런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 가정에서 부모님과 있을 때 행동하는 모습과 학교에서 친구들과 있을 때 행동하는 모습, 또 뭐 태어나서 처음 만난 사람 앞에서 대화를 하는 모습, 이 모습들이 다 조금씩은 다르겠죠. 우리의 행동을 주어진 상황에 따라서 조정하며 살아간다. 이런 얘기입니다. 본문 들어가 볼게요. 일단 4번 문장까지 한번 먼저 보시겠습니다. 자, 1번. 수세기 동안 다양한 작가와 사상가들은, 자, 얘가 주어죠. 자, 주어 뒤에 컴마 두 개 찍어 놓고 분사구문 연결했어요. ing. 그러면 보면서 이 정도로 일단 진행을 하면 되겠죠. 다양한 작가와 사상가들은, 자, 누굴 보면서? 인간을 보면서. 자, 어디에서부터 봤느냐? 약간 외부의 관점에서부터 인간을 바라보면서 have been struck 했대요. 일단 동사를 잠깐 멈춰서 얘기를 좀 해보자면 기본형은 strike입니다. 이 단어의 가장 기본적인 의미는 어딘가에 어떤 사물의 대상에 다가가서 부딪히는 게 strike의 뜻이에요. 대부분의 경우 누구를 때리다 이런 뜻으로 많이 쓰이고요. 주먹이 다가가서 어떤 몸체에 맞으면 그게 때린 거죠. 두 번째로 어떤 대상을 만나다, 맞닥뜨리다 이런 의미로도 많이 씁니다. 지금 마주치다 라는 의미로 썼을 때 그 수동태요. 자, 그럼 have been struck, 맞닥뜨리다 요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죠. 다양한 작가와 사상가들은 외부 관점에서 인간을 바라보며 맞닥뜨렸습니다. 자, 무엇에 의해서 맞닥뜨렸느냐? 즉, 누구를 마주쳤느냐? Theatrical quality, 연극적인 어떤 속성을 맞닥뜨렸대요. 사회적 삶에서. 자, 사교적 삶, 사회적 삶이라는 건 결국 인간관계를 얘기하는 거고 그 안에서 우리는 다 어떤 속성을 지니고 있느냐? 아, 이 인간관계 안에서는 연극적인 속성이라는 게 있구나라는 걸 작가와 사상가들이 생각을 했대요. 즉, 우리가 항상 연기를 한다는 얘기죠. 자, 2번 가장 유명한 quote, 인용구가 있답니다. Expressing this. 여기서의 this는 1번 내용 전체겠고요. 이를 표현하는 가장 유명한 인용구는 comes, 누구에서부터 나왔느냐? 셰익스피어로부터 나왔대요. 자, 그럼 콜론 뒤에 있는 건 셰익스피어의 유명한 말, 인용구가 되겠죠. 자, all the world is a stage. 모든 세상은 하나의 연극 무대이며 and all the men and women merely players. 여기는 그냥 동사 생략했다 보시면 되고요. 모든 인간들은 단지 뭐다?
Players, 여기서는 배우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네요. They, 모든 인간들은 have their exits and their entrances. 그들의 그 퇴장과 입장이라는 걸 갖고 있다. 세상에서 사라지고 세상에 등장하고 뭐 요 정도의 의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And one man in his time. 자신의 평생 동안 한 인간은 plays, 연기합니다. Many parts. 많은 역할들을 연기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셰익스피어가 했던 유명한 말이고요. 결국 인간은 연극 무대라는 세상에서 다양한 역할을 연기하며 산다. 그러다가 태어나고 그러다가 죽는다. 아마 요 정도의 이야기가 셰익스피어가 이야기하고자 했던 바인 것 같아요. 자, 3번 보겠습니다. If the theater and actors, 만약 이 두 가지 주어, 연극과 배우들이 were traditionally represented, 전통적으로 자, 무엇에 의해서 상징돼요? 마스크라는 이미지에 의해서 상징이 돼요. 자, 그렇다면 자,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마스크를 쓰고 산다. 어떤 역할을 연기한다 이런 거죠. 자, 그렇다면 writers, 작가는 작가인데 셰익스피어 같은 작가들은 are implying, 암시하고 있는 겁니다. that 이하의 사실을. 자, 명사절 접속사 that이겠죠? 생략 가능하며 뒤에는 완전절이 뜨면 all of us, 우리들 모두가 are constantly wearing mask, 지속적으로 마스크를 쓰고 있는 거다 라는 것을 작가들은 암시했습니다. 자, 실제로 요 밑줄 친 내용이 의미하는 바의 정답이 요거거든요. 자, 우리가 마스크를 지속적으로 쓰고 있다. 여러 가지의 마스크를 심지어 지속적으로 쓰고 있는 거죠. 자, based on the social context given. 주어진 사회적인 맥락, 상황, 그거를 기초로 해서 우리의 행동을 지속적으로 뭐하고 있다? Adjusting, 조정하고 있다. 아까 제가 이제 설명 초반에 드렸던 예시처럼 가정에서 부모님한테 하는 우리의 행동과 태어나서 처음 본 사람 앞에서 하는 우리의 행동은 분명히 다를 수밖에 없겠죠. 나름 그게 사회화된 거고요. 우리는 일종의 마스크를 쓰고 우리의 역할을 연기하는 거죠. 자, 4번. Some people, 어떤 이들은 are better actors, 더 나은 연기자입니다. 타인들에 비해서. 자, 누군가는 이 사회화하기 위한 마스크를 훨씬 더 잘 쓰는 경향들이 있대요. 뭐 요 정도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 필기 정리해 두세요.
자, 5번. Evil types such as Iago in the play Othello. 자, 연극인 오델로에서 라고 같은 악한 그런 종류의 역할은 are able to conceal. 자, 뭐 할 수 있다? 숨기다의 뜻이죠. 숨길 수 있습니다. Their hostile intention. 그들의 적대적인 의도를 behind a friendly smile. 친근한 미소 뒤에다가 슬쩍 숨길 수 있겠죠. 방금 4번 문장, 누군가는 누군가보다 더 나은 배우일 수 있다 라는 거에 대한 부연 설명이요. 실제로 낙하지만 착한 척 마스크를 쓸 수 있다는 얘기죠. 자, 6번. 타인들은요, are able to act. 뭐 연기를 할 수 있습니다. With 뭘 가지고? 첫째, confidence, 더 많은 자신감을 가지고, and 둘째, bravado, 더 많은 허세를 가지고서 연기, 행동 할 수 있습니다. 자, 부연 설명. 이런 타인들은, they가 바로 타인들이죠. 자, 이런 사람들이 종종 리더가 되지요. 자, 이것도 결국 연기의 결과물이 리더로서 표현됐다는 얘기죠. 자, 7번이요. People with excellent acting skills. 아주 뛰어난 연기력을 가진 그런 사람들은 can better navigate. 더 잘 항해해 나갈 수 있습니다. Our complex social environment. 우리의 아주 복잡한 이런 사회적인 환경, 즉 인간의 삶을 훨씬 더 잘 항해해 나아갈 수 있대요. And 두 번째, get ahead. 여기도 뭐 can 생략돼서 병렬이라 보시면 되고 앞서 나아갈 수 있다. 결국 인간이 사는 인생이라는 건 하나의 연극판이고요. 그 안에서 마스크를 얼마나 잘 쓰는지가 관건이기 때문에 이 연기를 잘한다, 즉 마스크를 상황에 맞게 잘 쓰면 잘 쓸수록 더 잘 살아나갈 것이며 앞서 나아갈 수 있다. 이렇게 얘기가 끝났습니다. 필기 정리하시고요. 다음 볼게요. 자, 29번으로 넘어왔고요. 역시 주제를 좀 먼저 보면 공동체 기여에 대한 공로 인정의 필요성. 요렇게 항상 이제 짧게 정리를 해놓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 막상 조금 이해가 안 갈 만큼 너무 짧게 줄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럴 땐 제가 이제 다시 부연 설명을 좀 드리는데, 자, 과학이 됐든 어떤 산업이 됐든 그 안에서 한 개인이 성공을 했다고 칩시다. 그게 그 사람 혼자 잘나서만은 아니래요. 성공의 원인이요. 그럼 뭐 때문이다? 공동체의 기여라는 게 분명히 존재했다 이거죠. 어떤 이제 그 자신을 도와준 사람, 그 성공한 개인 말고 그 개인을 도와준 사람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요. 우리나라 사회 자체가 존재했기에 그 안에서 교육받고 그 사람이 그 안에서 성공을 했을 수도 있겠죠. 공동체의 기여라는 거 공로 인정을 해줘야 한다. 요 얘기입니다. 정리해 두시고요. 본문 들어갈게요.
자, 일단 5번. 자, 5번 문장까지 한번 먼저 볼게요. 자, 1번. Every farmer. 모든 농부들은. 자, every 뒤에는 항상 단수 쓰고 단수 취급하죠. 자, 모든 농부들은 that 이하를 알고 있다. 생략 가능한 명사절 접속사 that절. The hard part. 힘든 부분은 입니다. 자, get이라는 동사를 동명사 형태로 쓴 거예요. 뭐뭐 시키는 것이다. 자, 목적어가 to V하게 시키다 하면 목적어가 뭔가를 하는 거고요. 거꾸로 수동의 뉘앙스를 쓰고 싶을 땐 목적어가 pp 되도록, 당하도록 시키다. 이렇게 목적어가 행위를 당하는 거죠. 수동의 의미로. 그래서 the field, 밭이, 생각해 보시면 당연히 밭이 뭔가를 준비하는 게 아니라 밭이라는 상황이 준비되도록 시키는 것. 이게 바로 힘든 부분이래요. 모든 농부들은 이걸 안대요. 농사의 가장 기본이겠죠. 땅이 준비되게 만들어 두는 것. 이게 바로 힘든 부분이다. 자, 2번 inserting seeds. 씨앗을 삽입한대요. 심는다는 얘기고요. And watching them. 당연히 them은 씨앗들이겠죠. 그리고 지각동사인 관계로 뒤에는 동사 원형. 씨앗들이 자라나는 걸 보는 것. 씨앗들을 심는 것. 자, 분명히 동명사 주어가 두 개 있습니다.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하지만 동명사 주어도 두 개가 연결되면 당연히 두 개 복수 취급해요. 근데 지금 단수죠. 두 가지의 행위를요, 합쳐서 하나로 본 거죠. 요 두 개를 합치면 결국 뭡니까? 농사죠. 자, 요런 경우도 가능하다는 거 하나 기억해 두시고요. 씨앗을 심고 그 씨앗들이 자라는 걸 본다라는 것은, 합쳐서 이 농사를 짓는 이 행위라는 것은 is easy, 쉽습니다. 결국 땅만 잘 준비해 놓고 나면 그 다음은 일사천리다. 뭐 요 정도의 얘기인 것 같아요. 3번 In the case of science and industry. 자, 그러면 과학이나 어떤 산업 이런 경우에, 자, 농업이 아닌 다른 경우가 나왔습니다. 그때 the community, 공동체가 prepares the field, 밭을 준비한대요. 자, 여기서 말하는 공동체는 한 개인이 아니죠. 우리의 사회 전체가 어떤 밭을 준비해 준대요. 자, 밭이라는 게 농사에서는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그 배경이 되는 거고요. 과학이나 산업에서는 여기서 말하는 밭이라는 건 뭔가 사회 간접자본 같은 개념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걸 개인이 준비하는 게 아니라 공동체가 준비해 준답니다. 아까 얘기했지만 농사 자체는 쉬운데 중요한 건 밭을 준비하는 게 중요한 거였죠. 그리고 어려운 거였죠. 그걸 누가 해줘요? 공동체가 해준다고요. 과학이나 산업에서. 자, yet. 다른 말로 but. 그러나 사회는 tends to give all the credit to. 요거는 끊어 읽기보다는 요거 자체를 하나의 숙어적 표현으로 한꺼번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society, 사회는 tends to give all the credit, 모든 공로를 돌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To, 누구에게? The individual, 한 개인에게요. 누가 아니고요. 커뮤니티가 아니고요. 자, who helps to plant a successful seed. 성공이라는 씨앗, 살짝 의역을 할게요. 성공적인 씨앗보단 성공이라는 씨앗을 우연히도 심게 된 한 개인에게 모든 공로를 돌리는 경향이 있대요. 자, 우리는 성공한 사람한테 대단히 주목을 하고 그 사람이 대단하다, 대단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실제로 그 사람이 성공할 수 있었던 배경, 그 배경이 바로 여기서 밭이라는 비유적인 표현이고요. 그 배경은 다 누구 덕이다? 개인이 아닌 우리 커뮤니티, 우리 사회 전체의 덕이다라는 얘기를 비유적으로 여기까지 표현을 했습니다. 자, 4번이요. Planting a seed, 동명사, 주어. 여기까지요. 씨앗을 하나 심는다라는 것은 does not necessarily require, 반드시 꼭 요구하는 것은 아니다. 자, 무엇을요? 어마어마하게 압도적인 그런 지능을 요구하는 것은 아니다. 쉬운 말로 하면요. 씨앗만 하나 심는다는 게 크게 어려운 일은 아니다. 엄청 대단한 일은 아니다. 이 얘기죠. 자, 세미콜론. 항상 등위 접속사 하나의 기능을 할 수 있고요. 여기서는 문맥상 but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허나. 자, creating an environment. 역시 동명사 주어, 환경을 만든다라는 것은 that. 자, 주격관계대명사 which네요. 뒤에 동사 보이죠? 그럼 목적어가 to V 하도록, prosper, 번성하도록. 여기까지 수식 끝. 자, 씨앗들이 번성하도록 허락해주는 그 환경, 위에서 얘기한 비유적인 표현으로 뭐요? 밭이죠. 그 환경을 만든다라는 것은 does, 그러합니다. 자, 제가 does, 그러합니다 라고 해석을 했어요. do나 did나 does, 어려운 단어 아니지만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지만 목적어를 하다라는 뜻입니다. 방금 말한 세 단어가 뒤에 목적어를 취하지 않을 때 우리는 흔히 대동사라 부르죠. 앞에 나온 일반 동사를 지칭할 때 do나 did나 does라는 대동사를 이용해요. 그럼 앞에 나온 일반 동사가 누군데요? 얘죠.
그리고 항상 잊지 마셔야 할 거, 동사만 지칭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동사 플러스 알파를 전부 다 지칭합니다. 즉, does가 의미하는 바를 쓰시오 하면 require overwhelming intelligence 라고 쓰되 does죠. 주어가 단수. 그래서 requires overwhelming intelligence 요렇게 하나 쓸 줄 아셔야 하고요. 해석해 보자면 그 씨앗을 심는 건 쉽지만 그 씨앗이 번성하게 허락하는 환경을 만든다는 게 사실 압도적인 지능을, 어마어마한 지능을 필요로 합니다. 바꿔 말하면 힘듭니다. 자, 개인의 성공 우연일 수도 있고 사실 별거 아닌 거다. 그 개인의 성공이 번성할 수 있게 주변 상황을 만들어내는 게 사실 더 어려운 일이고 그건 우리의 사회가 한 것이다. 이런 주제가 계속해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5번이요. 우리는 need to give more credit. 아까도 나왔던 표현. 자, 누구에게 공로를 더 돌려야 할 필요가 있어요. 자, 누구한테요? The community. 자, 누가 아니고 개인이 아닌 사회의 덕이다 이거죠. 한 개인의 성공은. 자, 어디에서? 과학에서, politics, 정치에서, business and daily life. 여러 가지 삶이나 상황에서. 자, 6번. 갑자기 마틴 루터 킹 주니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분명히 개인적인 성공을 한 사람이죠. 자, 이 사람은 was a great man. 훌륭한 사람이었어요. 개인의 성공을 한 사람이었어요. 자, 일단 여기까지 정리해 두시고요. 7번으로 이어갈게요. 자, 6번 다시 한번. 마틴 루터 킹 주니어는 아주 훌륭한 사람이었습니다. 개인적인 성공을 한 사람이었습니다. 자, 뒤에서 무슨 말 할까요? 이 사람이 잘나서가 아니라 사회가 도와서 이 사람이 성공할 수 있었다. 아마 이런 식의 예시가 나오겠죠. 7번. 자, 아마도 그의 위대한 강점은 was his ability. 그 사람의 능력이었을 것이다. To. 자, 뭐 하는 능력입니까? Inspire 목적어 to V. 그럼 사람들이 to work together. 협력하도록 고무시키는 능력이 바로 그 사람의 강점이었습니다. 자, 무엇 하기 위해서요? 완전문 끝나고 나온 to부정사 목적이죠. 뭐뭐 하도록, 뭐뭐 하기 위해서. 자, 컴마 컴마 안에 삽입된 건 자주 나오는 표현이에요. 모든 역경을 이겨내고 이런 식의 일종의 idiom이죠. 그럼 모든 역경, against all odds, 모든 역경을 이겨내고 자, 무엇 하기 위해서? 달성해내기 위해서. 자, 뭘요? 혁명적 변화를요. 자, 첫째.
인종에 대한 사회적 인식의 혁명적 변화. And 둘째, in 보이죠? In 보이죠? 이렇게 병렬. The fairness of the law. 법의 공정함에 있어서의 혁명적 변화. 모든 역경을 이겨내고 인종에 대한 사회적인 인식이나 법에 대한 공정함에 있어서의 엄청난 변화를 달성하도록 사람들로 하여금 협력하게 고무시켰던 그의 능력, 그게 바로 마틴 루터 킹 주니어의 가장 강력한 장점이었어요. 개인의 능력이라는 건 분명히 존재했단 얘기죠. 자, 중요한 말 나와야죠. But, 그러나. 자, to really understand. 원래 문법 문제라 that이 틀렸고 what이 맞습니다. 자, understand의 목적어로 what절이 떴어요. What 뒤에 불완전문 뜨면 되죠. 여기 목적 없는 불완전절, 즉 여기까지가 to부정사 주어죠. 여기까지가 to부정사 주어. 그래서 단수 취급했습니다. 얘가 동사죠. 자, 해석해보면 마틴 루터 킹 주니어가 달성한 것을 진정 이해하는 것은 require, 요구합니다. Looking beyond the man. 자, 여기선 인간이라고 말해도 좋지만 개인이란 말을 한번 써볼게요. 그 사람, 즉 한 개인을 넘어서 보는 것을 우리에게 필요로 합니다. 자, 실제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그 개인이 아니라 개인을 넘어선 누굴 봐야 돼요? 사회를 봐야 되는 거죠. 자, 뒤에 보시면 instead of ing, 뭐 하는 대신에 treat A as B, A를 B라 여기는 대신에. 그럼 마틴 루터 킹을요. The manifestation of everything great. 위대한 모든 것의 하나의 표현, 구현, 표명, 뭐 요런 뜻이 manifestation. 위대한 모든 것에 대한 표현이라고 그를 여기기보다는 오히려 여기지 말고, 여기는 대신에. 그쵸? 개인을 대단하다고 보지 말고 요런 얘기죠. 대신에 we, 우리는 should appreciate his role, 그의 역할, 그걸 인정해야 합니다. 자, 어디에서의 역할이에요? In allowing America to show. 미국이 that 이하를 보여주도록 허락한 데 있어서의 그의 역할이요. 일종의 기폭제가 된 거죠. 자, 미국이 뭘 보여줍니까? That 이하를 보여준대요. 자, 누가? It can be great. 미국이 위대해질 수 있다라는 걸 미국 스스로가 보여줄 수 있게 해준 그 기폭제로서의 역할, 이거 정도만 인정하면 됩니다. 이 사람이 어마어마한 성공을 한 게 아니죠. 사회가 있었기에 그 안에서 기폭제 역할을 한 마틴 루터 킹이 결과적으로 위인이라 여겨질 수 있다.
결국 개인의 성공, 개인의 덕보다는 사회의 덕이라는 생각을 우리가 좀 더 해야 한다. 요 글의 주제가 이렇게 드러나면서 끝났어요. 필기 정리해 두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